칠 단원 두 번째 큰 주제입니다. 수권과 해수의 순환. 두 번째 큰 주제는 해수의 특성과 순환, 즉 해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두 시간에 걸쳐서 수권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와 또 그 중에서 일상생활 속에서 그리고 각종 산업활동 속에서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는 그 수자원, 즉 사람이 살아가는데 꼭 필요하고 활용되는 그 물, 수자원에 대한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두 번째 큰 주제가 바로 이 해수인데, 우리가 직접적으로 이 해수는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물은 아니지만 이 해수의 순환, 이 해수의 순환 때문에 우리가 안정적인 기온을 느끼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네 시간에 걸쳐서 해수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특징, 특성과 그것이 또 어떻게 전 세계 바다에서 흐르고 있는, 움직이고 있는 이 해수의 순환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중단원, 이 해수의 특성과 순환은 크게 네 개의 소주제로 되어 있는데요. 깊이에 따른 해수의 온도, 즉 바다 깊이에 따라서 해수의 온도의 변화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해수, 바닷물에는 여러 가지 물질들이 녹아 있는데 짠맛을 내는 성분도 있고요. 또 쓴맛을 나타내는 성분도 있고 기타 여러 가지 물질들이 녹아 있는 그 특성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세 번째는 우리나라 한반도, 대한민국을 중심으로 우리나라 주변에서 흐르고 있는 해수에 대해서 살펴볼 것이고요. 또 마지막으로는 육지를 향해서 들어오는 밀물과 바다를 향해서 빠져나가는 이, 이러한 썰물에 대한 이야기, 즉 한마디로 드나드는 해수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해수의 첫 번째 주제인 바다 깊이에 따른 해수 온도의 변화, 이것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교과서 이백사십팔 페이지에서 이백오십 페이지까지 내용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바닷속 깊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해수의 온도는 어, 아마 이렇게 계속해서 낮아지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할 수도 있고요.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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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내려가다 보면 온도도 계속해서 내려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과연 그러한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수업을 참여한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해수의 깊이에 따라서 수온 분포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설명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먼저 준비된 영상 보고 계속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푸른 빛이 감도는 유령 같은 물고기가 깊은 바닷속을 유유히 헤엄친다. 심해에서만 사는 키메라라고도 불리는 유령상어로 초점을 잃은 커다란 눈에 날카로운 치아는 없고 머리는 마치 바늘로 꿰매어 놓은 듯한 모습이다. 이처럼 심해에는 우리가 바닷가에서 흔히 보던 생물과는 아주 다른 모습을 한 생물이 살고 있다. 심해는 어떤 곳일까? 해수는 깊이에 따른 수온 변화에 따라 세 개의 층으로 구분한다. 먼저 해수면 부근. 태양 에너지가 대부분 흡수되어 수온이 높고 바람이 해수를 섞어주어 수온이 일정한 혼합층. 혼합층 아래에는 깊어질수록 수온이 급격히 낮아지는 수온 약층. 그리고 수온 약층 아래에는 태양 에너지가 도달하지 않아 수온이 낮고 일정한 심해층이 있다. 따라서 심해는 바다 깊은 곳으로 햇빛이 들지 않아 깜깜하고 수온이 낮기 때문에 유령상어는 빛을 볼 일이나 필요성이 거의 없어 죽어있는 듯한 불투명한 눈을 가지고 있으며 날카로운 치아 대신 해저에 분포한 작은 생물들을 분쇄해 섭취할 수 있는 구강구조를 지녔다. 또 머리 주변의 점들은 어둠 속에서 길을 찾는 센서 역할을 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우주만큼이나 알려진 것이 없는 심해. 심해에는 알면 알수록 신비롭고 신기한 생물들이 존재하고 있다.
바다를 이루고 있는 이 해수는 바다 깊이에 따라서 온도가 변하는데요. 그 온도 변화에 따라서 크게 세 개의 층으로 구분되어집니다. 자, 해수의 온도의 변화는 다름이 아니고 바다 깊이에 따른 변화입니다. 그래서 이 해수의 온도 변화, 즉 해수의 수온 분포는 이 깊이에 따라서 총 세 개 층으로 나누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머리에 두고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해수의 수온 분포는 총 세 개의 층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이, 이러한 것을 우리가 이제 층상 구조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층층이 쌓여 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해수의 수온 분포는 기준이 뭐냐면 바다 깊이에 따른 변화입니다. 즉 깊이에 따라서 바닷속 수온 분포가 변화된다는 것인데 총 세 개의 층으로 크게 구분되어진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세 개 층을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 교과서에 보면 이런 그림이 있는데요. 이백오십 페이지 보면 해수 층상 구조 그래가지고 크게 보면 혼합층, 중간에 있는 수온약층, 그리고 깊이, 바닷속 깊은 그런 층을 우리가 심해층이라고 하는데, 이 깊이에 따른, 바닷속 깊이에 따른 온도 변화, 수온의, 수온 분포의 변화가 이렇게 총 세 개의 층으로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네, 오늘 강의의 핵심은 바로 이 세 개 층의 이름을 여러분들이 기억하는 거하고 각각 층에 대한 여러 가지 특징들, 주요 특징들을 함께 기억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층들이 이러한 세 개의 층으로 나누어지는 그 이유, 그 요인에 대해서 아는 것, 이것이 오늘 강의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요 부분을 우리가 요 부분을 이제 바다 표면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이 표면, 바다 표면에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깊이는 깊어지겠죠, 당연히. 그런데 이 바깥에서 들어오는 이 에너지 원인, 이 태양의 영향은 저 깊은 바닷속으로 가면 갈수록 태양 에너지의 영향은 덜 받게 될 것입니다. 당연하겠죠. 빛도 들어오지 않을 것이고 열도 들어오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열 에너지와 빛 에너지에 의해서 당연히 기온도 높아지고 뭔가 수온의 변화가 생길 텐데, 수심 약 백오십 미터까지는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온도 변화가 그렇게 크지 않다는 겁니다. 물론 온도 변화가 있지만, 수온의 변화가 있지만 그렇게 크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잠시 후에 설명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한 백오십 미터 이하로 내려가게 되면 급격하게 수온의 변화가 생기는데, 그때 수온의 변화는 급속하게 낮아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층이 생기고요. 또 천 미터 이하로 더 깊숙이 내려가게 되면 그때부터는 수온의 변화가 생기지 않고 계속 낮은 온도로 유지되고 있는 이런 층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수면을 기준으로 약 수심 백오십 미터까지는 큰 온도 변화가 없이 일정하게 높은 수온을 유지하고 있는 이런 층을 혼합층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수심 백오십 미터에서부터 약 천 미터 깊이까지는 급속하게 수온의 변화가 생겨서 낮아지게 되는데, 이러한 중간층을 수온 약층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수온 약층에서 낮아진 이 온도가 계속해서 유지된 채로 큰 변화 없이 수온이 유지되고 있는 이러한 층을 우리가 심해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해수의, 해수의 층상 구조, 해수의 수온 분포를 나타낼 때는 이렇게 혼합층, 수온약층, 심해층 이렇게 세 개의 층으로 구분한다라고 일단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 혼합층은 태양 에너지의 영향도 받고요. 또 한 가지는 해수면에서 부는 바람의 영향도 동시에 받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해수의 층상 구조에 대한 이름을 우리가 살펴봤으니까 각각 특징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해수의 층상 구조에 대한 특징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요 화살표 방향이 수온을 나타내는 그래프고요. 요 가로로 되어 있는, 세로로 되어 있는 요 축이 바다 깊이가 되겠습니다. 해수면서부터 백오십 미터 깊이까지는 이십 도와 이십오 도 사이에 요 온도에서 크게 변화가 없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릴 수 있겠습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백오십 미터까지는 계속해서 이십 도에서 이십오 도 사이의 온도가 계속 유지된다는 겁니다. 이러한 층을 우리가 혼합층이라고 했죠. 이 혼합층은 태양에너지, 태양으로부터 에너지의 많은 부분을 대부분 흡수하게 되고요. 따라서 흡수하기 때문에 수온은 비교적 높게 유지됩니다. 그래서 높아지면 흡수되면 흡수될수록 높아진다, 이렇게 표시할 수 있고요. 또 한 가지는 두 번째 영향이 뭐냐면 해수면에서 불어오는 이 바람의 영향을 받는데요. 이 바람 때문에 이 수온의 기온이 높아진 이런 상태가 혼합되어지는, 바람으로 인해서 물이 해수가 혼합되어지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 수온이 아주 일정하게 유지될 수 있는 그러한 이유가 된다는 것입니다. 일정하게 유지된다, 이렇게 이퀄로 표시하겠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특이한 점은 바람의 세기가 셀수록, 바람의 세기가 세면 셀수록 혼합층의 두께, 즉 요 두께층이 당연히 예, 두꺼워지게 됩니다. 혼합층의 두께가 두꺼워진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바람이 세지면 셀수록 요 해수면에서 불어오는 바람의 영향이 세면 셀수록 요 혼합층, 즉 섞인다 이거예요. 섞인다. 섞이는 요 혼합층의 두께도 두꺼워질 수 있다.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이것이 혼합층의 기본적인 특징입니다. 자, 대부분 태양 에너지의 에너지를 대부분 흡수할 수 있고요. 그래서 수온이 높게 나타나는 것이고요. 또 한 가지는 바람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이 바람으로, 바람으로 인해서 혼합작용이 이루어지고 이 혼합으로 인해서 수온이 요 부분과 요 부분이 서로 차이가 나지 않고 일정하게 유지될 수 있다. 이렇게 섞이기 때문에, 두루두루 섞이기 때문에, 골고루 섞이기 때문에, 이렇게 골고루 섞이기 때문에 위아래 온도, 수온의 변화가 그렇게 크지 않고 일정하게 유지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누구 때문에? 바로 바람 때문에 그렇다는 거고요. 그리고 비교적 높은 온도가 유지될 수 있는 이유는 태양 에너지 때문에 그렇다. 그렇게 두 가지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혼합층 끝서부터 약 천 미터 수심까지는, 깊이까지는 수온의 변화가 급격하게 낮아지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여기는 비교적 상대적으로 따뜻하고요. 또 여기는 비교적 위, 위보다는 아래쪽이 차가운 그러한 상태가 되겠죠. 이러한 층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수온 약층이라고 불렀습니다. 수온 약층의 특징은 보시는 바와 같이 급격하게 온도가, 수온의 변화가 있다는 것입니다. 즉 급격하게 온도가 내려간다는 것입니다. 즉 깊이가 깊어질수록 깊이가 깊어질수록 수온의 변화가 낮게 급격하게 낮아진다. 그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수온이 급격하게 낮아진다. 자, 여기서는 이 수온 약층에서는 이렇게 골고루 섞이는 그러한 혼합 현상이 또 생기지 않는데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이 해수면에서 불어오는 이 바람의 영향도 없지만, 거의 없지만, 이 위가 따뜻하고 아래가 차가울 때는 굉장히 안정적인 구조입니다. 자, 차가울수록 밑으로 내려가고요. 따뜻할수록 위로 올라가는 성향이 있는데, 이미 여기는 아래쪽이 차갑고 위가 따뜻하기 때문에 그냥 그 자리에서 그대로 유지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수온 약층에서는 섞이는, 찬 것과 따뜻함이 섞이는 대류 현상이 생기지 않습니다. 대류 현상이 없기 때문에 비교적 매우 안정한 층이다라고 특징 지을 수 있습니다. 이 수온 약층은 이 혼합층과 또 그 밑에 있는 심해층 그 사이에, 사이에 여러 가지 물질들 그리고 에너지들이 이 교환되는 것을 아주 차단해주는 그러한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즉 혼합층에 있는, 혼합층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 그리고 이 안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물질들, 그리고 깊은 바닷속, 즉 심해층에서 가지고 있는 에너지, 그리고 여기 있는 물질들이 서로 이렇게 교환되는 것, 서로 이렇게 교환될 수 있는 것을 근본적으로 이쪽에서 차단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 이것까지 함께 정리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이렇게 차가워진 수온이 급격하게 낮아진 이 상태가 대략 오 도 이하가 되는데요. 이때부터는 더 이상 온도가 내려가지 않고 급격하게 내려가지 않고 큰 변화 없이 이렇게 내려가, 깊이가 깊어질수록 큰 변화 없이 쭉 일정하게 온도가 유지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한 층을 심해층이라고 부릅니다. 왜 이렇게 온도 변화가 없느냐? 그것은 태양에너지 영향이 거의 없습니다. 거의. 태양에너지의 영향이 거의 없다. 즉 태양의, 태양에너지 영향을 받지 않는다. 그래서 태양에너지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수온이 낮고요. 그리고 바람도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일정하게 낮은 상태로 일정하게 유지된다. 그것이 심해층의 특징이겠습니다.
그래서 이 심해층은요, 심해층은 깊이, 그리고 그것이 적도이든 중위도이든 고위도이든 그리고 봄이든 여름이든 가을이든 계절이든 이 세 가지 요인에 관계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과는 관계없이 수온이 거의 일정하게 유지된다. 그 얘기는 다른 말로 하면 변화 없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정리한 해수의 요 층상구조, 세 가지 층상구조, 혼합층, 수온약층, 심해층, 이러한 층상구조의 이름과 그리고 각각 층의 특징들, 이것을 정리해 봤는데요. 이것이 이번 강의의 핵심입니다. 해수의 수온 분포에 대한 기본 개념이고 내용입니다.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이러한 층상 구조의 기준이 뭐냐? 기준은 바로 깊이에 따른 수온 분포 변화이다. 이 수온 분포 변화를 봤더니 이러한 세 개의 층으로 나타나더라 라는 것이고요. 이러한 영향을 주는 주 요인이 뭐냐면 바로 태양 에너지, 좀 어려운 말로 태양 복사 에너지가 있겠고요. 또 한 가지는 바람이 되겠습니다. 자, 매우 중요한 내용인데요. 이러한 영향으로 인해서 수온이 이렇게 하나의 층으로 떨어지지 않고 이렇게 세 개의 층으로 나눠져서 변화가 생긴다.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얼핏 생각해 보면 바다 속으로 내려가면 내려, 내려갈수록 태양의 에너지, 태양으로부터 영향을 덜 받기 때문에 당연히 온도가 쭉 이렇게 한 번에 한 개 층으로 떨어질 것 같은데 실제는 안 그렇다. 그 이유는 바로 에너지, 태양 복사 에너지만 있는 것이 아니고 바람의 영향도 받기 때문에 혼합층, 수온약층, 그리고 심해층 이렇게 세 개의 층, 이러한 세 개의 층상 구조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더 간단하게 요약을 한다면 혼합층은 수온이 높고 그리고 일정한 층으로서 태양 에너지와 바람의 영향을 받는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고요. 수온 약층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수온이 급격하게 낮아진다. 그래서 매우 안정한 층이다. 심해층은 수온이, 수온이 아주 낮고 그리고 일정한 층이다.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교과서 이백오십 페이지 스스로 확인하기 문제입니다. 일 번 혼합층을 형성하는 데 큰 영향을 주는 주요 요인은 태양에너지와 바람이다. 이 번 해수는 깊이에 따른 수온 변화에 따라서 혼합층, 수온, 약층, 심해층으로 구분한다. 삼 번 바람이 강하게 불수록 혼합층의 두께는 어떻게 달라질지 설명해보자. 네, 바람이 강하게 불면 불수록 이 해수가 잘 섞이게 되고요. 해수가 잘 섞인다는 얘기는 수온이 일정한 범위가 이렇게 넓어진다는 겁니다. 넓어진다는 얘기는 결국 이 혼합층의 두께가 더 두꺼워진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네, 바람이 강하게 불면 불수록 해수가 잘 섞이기 때문에 수온이 일정한 혼합층의 두께가 더욱 두껍게 발달하게 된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수업 마치고 오늘 필기한, 노트 필기한 거 과제 제출 그 주소에다가 꼭 학번 이름 써서 제출해 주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